아, 이거 또 만났네요. 8스위치. 고난과 역경의 8스위치. 8스위치 보고 경기 일으키시는 분들 보세요. 예. 지금 이렇게 야생 액자는 아직 한 번 먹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프되어 있는 스위치가 있고 온되어 있는 스위치가 있는데, 이거 그냥 세 개 나란히 쭈루룩 오프되어 있는 스위치를 만드는 방향으로 클리어하면 되거든요. 막 누르다 보면은 이렇게 off 스위치가 세 개 나란히 쭈루룩 되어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두 번 클릭했는데 얘가 세 개 나란히 쭈루룩 off가 됐고 얘가 세 개 나란히 쭈루룩 off가 됐잖아요. 그럼 얘가 얘를 클릭해. 그럼 여기 세 개 나란히 쭈루룩 on되고, 얘를 클릭하면 세 개 나란히 쭈루룩 on돼. 그럼 열리는 거야. 되게 쉬워 이거는. 이런 원리만 알면은. 8 스위치가 나 진짜 제일 쉬워. 다이아몬드 반지, 개꿀, 색채 오브. 한번 이거를 영상으로 어떻게 올렸는데 영상 봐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 있더라고. 그러면 그냥 안 하면 돼. 별 좋은 거 주지도 않아. 무자비한 미궁. 무자비한 미궁 깨러 갑니다. 황금 문이랑 황금 열쇠가 있는데. 시작부터 황금 문을 들이대시겠다 나한테. 좋은데? 스톤브랜드? 아, 너무 나대지 말아야겠다. 너무 나대지 말자. 너무, 너무, 너무 들어가고 있어. 뽕따라. 정신 차려. 너 지금 몸뚱아리 지금 쿨쿠다스야. 들어가지 마라. 아직 안 돼. 아, 여기가 황금 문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황금 열쇠 가지고 오라. 이 얘기 아니야? 알겠어. 가자! 황금 열쇠 내놔, 이 자식들아! 아, 이거 근데 첫 판부터 황금 열쇠 챙겨야 되면은, 아, 귀찮은데? 이거 왠지 한 번 더 죽을 것 같단 말이죠? 그러면 바로 또 다음에 또 첫 번째 맵은 황금 열쇠를 계속 가지러 가야 된다는 얘긴데, 아, 상당히 귀찮은데? 뭐야? 없어져, 왜?
여기다 황금 열쇠. 비켜 이놈들아. 황금 열쇠 가지러 왔다 이놈들아. 이놈 새끼들아, 황금 열쇠 가지러 왔다. 아, 네네네네네네네. 아, 네네네네네네. 오, 빠르게 왔죠? 오케이.
There's a golden must
오, 오, 힘들었어. 굉장히 거침없이 황금 열쇠 챙겨왔죠? 오른쪽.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 야야야. 아, 별게 없네, 여기. 잠깐만. 이쪽 못 가지. 아, 그지 같네. 엑자일 오브 하나 나오시겠죠? 웬만한 웹보다 잘 나오는 곳이니. 우버 라이브만 돌아도. 아, 진짜요? 아, 근데 저는 이제 3차 전직이다 보니까 크게 기대 안 하고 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엑자일이 잘 떨어지나 보네요. 나 정말 기대되잖아, 이거. 나 정말 너무 기대되잖아요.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어떡하면 좋지? 하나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정말. 설레라. 설레버렸다. 설레버린다. 뭐 잠겼네. 아, 4차 전직. 아, 그니까. 제가 지금 3차 전직이라 3차는 그냥 빠르게 패스하겠습니다. 3차에는 안 나올 거야. 3차에는 안 나와도 너무 실망하지 말자. 나 근데 저희 뭐야. 폭풍 낙인 만들어, 들고 다녀도 씨, 잘 안 쓰게 되네. 보스 잡으러 갑니다.
The weary traveler draws close to the end of the path.
여기는 뭐 있지? 예전에 그래서 액트 3까지만 있었던 시절 라비린스 파밍이라는 게 있었어요. 1차 라비린스 파밍. 아, 라비린스 파밍이라는 것도 했어요? 아, 정말. 잊혀진 성유물 보관실. 패스. 가자. 1차 보스 잡으러 갑니다. 보자. 벤더.
지금 반지 2개, 목걸이 하나. 한 번, 아, 장갑이 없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보스 잡으러 가자!
Stay.
죽여버려! 죽여버려! 금방 죽였죠? 오케이. 아, 딜은 잘 나온단 말이야, 확실히. 본체 몸빵이 너무 약해서 그렇지 딜은 나쁘지 않아. 오케이. 예언으로 돈 버시길요. 예언 다 등록하고 안 깨지는 거 웬만하면 1카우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니, 무슨 그런 예언들이 많더라고요. 무슨 템을 들고 가서 누구를 죽이면 무슨 다른 템을 준다, 뭐 약간 이런 예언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런 것들은 이제 템이 있어야 되니까 안 깨고 그냥 봉인시켜놨는데 그런 게 좀 비쌀 수도 있겠네요. 오케이. 아주 그냥 스펙터의 공격이 아주 전방위로 나가는구만. 좋아, 좋아. 좋아. 플래시백 리브보다 속도가 빠르네요. 그러니까요. 제가 지금 엄청 빨리 달리고 있습니다. 네. 그런 예언을 위한 베이스 템들이 다 싸더라고요. 그냥 베이스 템을 사서 그냥 예언 돌까? 그거 생각 안 해봤는데 귀찮아갖고, 아예 그냥 고려를 안 하고 있었는데? 괜찮은 방법인데요, 소재님? 오, 좋은데? 소재님은 소주를 좋아해서 소재님인가? 왜 소재지? 소재 무슨 뜻입니까, 근데? 폭발의 막대. 폭발의 막대. 함정은 예언 통해 업글된 템도 싸구려, 예언을 통해 업글을 했는데도, 템이 싸구려다. 그게 함정이다. 다 그 정도는, 예상했습니다. 그래, 충분히 그럴 수 있지. 보스로 가자. 바로 보스로 갑니다. 4차 전직만 좀 공들여서 하고 3차까지는 그냥 달릴게요. 그냥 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The time comes to strike, an emperor strikes without To entertain doubt is to yourself.
다음 차례 타격하는 원처리 직사. 아씨. 지금 쓰기 싫은데. 자자자. 아, 레시피 있었는데. 아, 젠장.
Fight.
아, 허접한 녀석. 야, 좀 너 실력을 갈고 닦고 와라, 야. 너 너무 쉽다, 야. 아, 야, 뒤로 못 가나? 나 저 레시피 얻고 싶은데. 아씨. 아, 나 진짜 레시피 깜빡했어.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지? 저기요, 저기 석파님, 우리 어디로 가야 됩니까? 아, 여기 또 실버키가 있어? 아, 실버, 잠깐만, 실버, 은닉처라고? 실버키는 없고? 여기가 실버키였나, 그러면? 아, 귀찮은데? 실버키 갖고 와도 개돈 별로 좋은 거 주지도 않아요. 예. 요거. 요거 대가리 깨집니다, 요거. 요거 대가리 깨져요. 예. 아, 오케이. 방향 찾았다, 방향. 가는 길 찾았다. 찾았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왜? 아, 실버키 필요 없어. 오버라비 키 다 파밍해서 unique farming 하기도 하죠. 아, 그래요? 아, 별로 안 땡기더라고요, 저는. 마음에 안 들어. 예. 마음에 드는 템을 주는 꼴을 못 봤어요. 키 저거 먹어갖고 마음에 드는 거를, 잠깐만, 일로 가면은 보스겠고, 여기는 뭐지? 아, 아, 여기. 아, 이거 또 만났네요. 8스위치. 고난과 역경의 8스위치. 8스위치 보고 경기 일으키시는 분들 보세요. 예. 지금 이렇게 야생 액자는 아직 한 번 먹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off돼 있는 스위치가 있고 on돼 있는 스위치가 있는데, 이거 그냥 세 개 나란히 쭈루룩 off돼 있는 스위치를 만드는 방향으로 클리어하면 되거든요. 막 누르다 보면은 이렇게 off 스위치가 세 개 나란히 쭈루룩 되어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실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두 번 클릭했는데 얘가 세 개 나란히 쭈루룩 off가 됐고 얘가 세 개 나란히 쭈루룩 off가 됐잖아요. 그럼 얘를 클릭해. 그럼 여기 세 개 나란히 쭈루룩 on되고, 얘를 클릭하면 세 개 나란히 쭈루룩 on돼. 그럼 열리는 거야. 되게 쉬워 이거는. 이런 원리만 알면은. 8 스위치가 나 진짜 제일 쉬워. 다이아몬드 반지, 개꿀, 색채 오브. 한번 이거를 영상으로 어떻게 올렸는데 영상 봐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 있더라고. 그러면 그냥 안 하면 돼. 별 좋은 거 주지도 않아. <laughs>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세 개 나란히 쭈르륵 off되는 상황을 만들면 클리어가 가능하다. 그것만 이제 익히시면 되는데, 저거를 8개를 한꺼번에 on 되게 만들려고 하지 말고 3개씩 나눠서 3개가 off 스위치를 3개를 가운데로 모으는 그런 상황을 만들려고 하시면 되긴 하거든요. 아, 손잡이 저쪽에 있네. 근데 저도 8 스위치 처음 딱 보고 되게 난감했어. 뭐야 이게. 이거 뭐 어떻게 깨라는 거야? 알고리즘 짜시는 분이라서 다르네. 아, 여기서 직업이? <laughs> 여기서 직업이 나온다고? 여기서 직업이 공개된다고? 아, 제 직업을 말씀드린 적 있나요, 제가? <laughs> 당황, 핵당황. 아, 의문의 자물통. 아, 뭐야, 또 이딴 것만 나오잖아, 또. 아, 장화, 열쇠. 가면은 필요 없을 것 같고. 가면 하나 챙길까? 벤더 레시피 하려면 가면 챙기는 것도 나쁘지 않죠? 잠깐만. 뭐야? 레벨 몇이야, 너? 아, 68, 68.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60에서 74 사이의 아이템을 챙겨야 되죠?
매장 소통로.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보스 바로 잡으러 갈게요, 그냥. 여기 보스죠? 예. 자, 마지막 보스 깨러 갑니다. 라비린스에서 제일 쉬운 게 보스예요. 예. 근데 마지막 보스는 장애물들이 있어서 살짝 조심해야 되죠.
Violence.
씨. 와, 씨!
Justice.
안 돼! <laughs> 안 돼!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악몽이야. 안 돼. 그렇게 잘난 척 했는데.
Together.
다시 왔다. 이자로 개놈 새끼야. 어? 다시 왔다, 이놈 새끼야. 되졌다, 너는. 아, 나 어디 있어야 되냐. 피해 다닐 그게 별로 없다, 위치가. 아씨. 아, 플라스크 너무 빨리 먹었는데? 아. 야야야야야야야. 플라스크 너무 빨리 먹었어. 얘들아, 얘들아, 죽여. 제발 죽여, 얘들아. 죽여줘, 얘들아. 얘들아, 제발 너희들이 죽여줘야 돼. 형은 힘이 없어. 너희들이 죽여야 돼. 얘들아. 바알 소환하고 왔어. 바알 해골 소환했어. 얘들아, 너희들이 죽여야 돼. 형은 그냥 껍데기일 뿐이야. 형은 빈 껍데기야. 형은 아무것도 못해. 얘들아, 너희들이 죽여야 돼. 잠깐만, 조용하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았다, 좋았다. 아, 훌륭했다. 휴. 썩어가는 황제가 숨긴 금색 장치에서 힘이, 아, 좋아요. 지금 보물키 몇 개? 하나죠? 보물키 하나만 엽니다. 오, 보물열쇠 2개 나왔어. 오, 밀당을 아는데, 아자로 이 녀석. 이렇게 2개 열어볼까요? 반지 하나, 허리띠 하나, 목걸이 하나, 반지 하나, 주얼 하나. 좋아요. 지도 제작자의 꿀. 월장석 반지 개꿀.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뭔가 버프를 2번 걸 수 있다는 얘기인 것 같죠? 장갑.
투구. 슬리퍼. 교환한다고? 잠깐만. 전 이만 가볼게요. 내일 올 수 있으면 올게요. 아이고, 사장님 언제든지 오세요. 언제든지. 자주 왔으면 좋겠다. 지금 이게 최근에 피격된 경우 초당 생명력님 마나 1% 재생인데 바꿔보자. 바꿔봐, 바꿔봐. 최근에 피격되지 않은 경우 이동속도 8 증가. 오, 좋네. 좋아, 좋아, 좋아. 그 최근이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그리고 전직의 제단. 이게 솔라가드 네크로맨서는 딱 정해져 있습니다. 얘 1번이고 얘 2번이고 얘 3번이고 얘 4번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적용. 깔끔하게 세 번째 전직 클리어했죠? 좋아요.